소스장 찍을까? 요즘 부위 어떻게 해, 인성아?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면은 이렇게? <laughs> 이거?
사람 사람처럼
이거? 이거 옛날 크라운제인데? 에이 이건데? 윤성이 10년 전 건데? 에이 요즘 거 아닌데 이거? 이거 아니야? 요즘 건 이거 아니야? 이거?
뭘
아니야? 요즘 이거래? 선생님이?
나도 모르겠어.
선생님이 너무 옛날 사람 아니야? 어?
이건 지금 촬영되고 있어.
요즘 부위 에이
기존에 있을 때도 한 10분, 15분이면은 다 끝나게 해서 50명에 다 끝나게 어차피 지금 다 줄을 서 계셔가지고
에이.
에이 아 이게 A야?
그렇게 하긴 해서 그렇게 해서 넉넉하게 해야 될 것 같다고 했어요.
A. B는 어떻게 해?
몰라.
저희도 옷이 아직 하나가
B는 이렇게 이렇게?
네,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모르겠어? 우리 윤성이가 배탈이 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컨디션이 좋지 않아요. 요새 어떻게 지내세요?
몰라.
예?
몰라.
요새 어떻게 지내세요?
몰라. 몰라.
몰라? 오케이. <laughs> 몰라 이행시 가능하신가요? 몰.
몰라.
와, 라.
라바.
뭐야, 마이크 어디 갔어?
마이크를 던지신 건가?
뿌이뿌이뿌이. 라방? 너 천재다. 몰라 라방? 대단한 녀석. 조윤성 삼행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조. 좀, 윤. 윤 코딱지. 성. 성, 똥구멍. 조. 조방구. 윤. 윤똥. 역시 오물공격. 성. 성 방구떡구.
빵구하고 똥이 제일 웃기지? 어? 예. 이게 무슨 시계야? 포켓볼 시계야? 몬스터볼 시계, 그지? 몬스터볼 시계지. 요새 가장 빠져있는 포켓몬 이름이 뭐야? 제발 근본으로 가자.
로토모.
도토몽?
로토모.
로토몽?
어.
로토몽 근본이 아닌데? 그거는 사파인데 사파? 어떻게 생겼어 걔는? 여긴 없어? 여긴 없어.
이 로토모.
아, 얘가 로토몽이야? 얘가 로토모야? 너무 이상하게 생겼는데? 근본은 피카츄, 나옹 이런 애들이지.
로토모가 엄청 종류가 많아.
로토모가 종류가 많아?
어, 엄청.
아, 그래? 보자. 아, 조금 이따 먹을게. 얘가 지금 장염 때문에 못 먹어. <laughs> 그냥 장염 때문에 못 먹는데.
아, 먹어. 삼촌 먹어. 일로 와.
한해형 측의 압박. 자.